안녕하세요. 토토공학과 교수입니다. 오늘 일단 9월 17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한신이 어제 막판에 타격이 이제 터지면서 <clears throat> 요미우리 상대로 핸디승을 기록하였고, 세레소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반에 퇴장을 당했지만 후반에 한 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하면서 어제는 이제 3경기 올킬을 하였습니다. 오늘도 3경기 준비했는데 3경기 다 올킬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단 요미우리 한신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요미우리 선발은 니시 선수가 선발이고 시즌 6승 3패 평균 자책점 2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미우리 선발은 이제 <clears throat> SK에서 뛰던 산체스 선수가 선발이고 시즌 4승 2패 평균 자책점 2점대로 두 선발 투수 모두 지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배당을 보면 요미우리가 홈에서 지금 1.54 배당을 받았는데 이번 시즌 홈에서 1.54 배당을 받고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정팀이 1.95 배당일 때 지금 일본 야구에서 역배가 잘 터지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경기는 요미우리의 마이너스 핸디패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니혼햄 소프트뱅크 경기가 있습니다. 니혼햄 투수는 우에하라 선수가 선발이고 지금 승패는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소뱅 선발은 히가시하마 선수가 선발이고 시즌 3승 1패 평균 자책점 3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니혼햄 상대로 평균 자책점 1.5점대로 니혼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을 보면 이번 시즌 홈에서 2.0 배당을 받았을 때 지금 일본 야구에서 정배 비율이 높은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과거에 두 팀이 오늘이랑 동일 배당을 두 번 받았는데 그때 소뱅이 두 번 다 니혼햄 상대로 승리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니혼햄의 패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이브 지바롯데 경기가 있습니다. 세이브는 지금 우츠미 선수가 선발이고 시즌 1승 1패 방어율 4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바롯데 같은 경우는 이와시타 선수가 선발이고 시즌 4승 5패 방어율 마찬가지로 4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바롯데가 지금 세이브한테 연속해서 2연전을 내주었는데, 일단 지바롯데란 팀이 스위프는 잘 안 당하는 팀이고 지금 마헨패 배당이 1.44인데 지금까지 마헨패 배당이 일본 야구에서 이번 시즌에 전부 다 들어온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세이브의 마이너스 핸디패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